안녕하세요. 동의백세보감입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 이런 적 없으신가요? 우리 집 냉장고 문을 활짝 열었는데, 어? 내가 뭘 꺼내려고 했더라? 하고는 멍하게 그냥 서 계셨던 적 있으시죠? TV에 나오는 유명한 배우 얼굴은 아는데 이름이 입안에서 맴돌기만 하고 안 나오던 적도 있으시죠? 그럴 때마다 이제는 나도 치매가 오는 건가? 하고 가슴이 덜컥 내려앉으시죠? 암보다 무서운 게 치매라고 합니다. 내 기억이 사라지면 사랑하는 가족도 나 자신도 잃어버리니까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동의보감에서는 뇌는 정수, 즉 정기와 골수의 바다라고 했습니다. 바닷물이 마르지 않게 계속 채워주고 파도가 치듯 자극을 주면 사람의 나이가 90세 혹은 100세가 되어도 총기 있는 뇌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동의백세보감에서는 비싼 영양제 없이도 죽어가는 뇌세포를 다시 살려내는 기적의 세 가지 음식들과 정말 돈 한 푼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치매 예방 손가락 체조를 알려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만 끝까지 따라하셔도 여러분들의 뇌의 나이는 10년 더 젊어질 겁니다. 먼저 뇌를 살리는 원리부터 알아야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뇌가 독자적인 기관이 아니라 신장 즉 콩팥과 뿌리가 같다고 봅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전기를 저장하는 곳인데 이 신장의 기운이 등뼈를 타고 위로 올라가 뇌를 채웁니다. 그래서 신장의 기운이 튼튼하면 기억력이 좋고 신장이 허약하면 건망증이 온다고 했습니다. 나이 들어 허리가 아프고 소변이 시원치 않은 분들이 기억력도 같이 떨어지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신장이 시들시들하니까 뇌가 영양분을 못 받는 거죠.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음식들은 단순히 머리에만 좋은 게 아니라 우리 몸의 뿌리인 신장을 튼튼하게 해서 우리의 뇌까지 에너지를 쏘아 올리는 강력한 보약들입니다. 그 첫 번째 주인공, 우리 한국인의 밥상에 빠질 수 없는 들기름입니다. 그런데 그냥 볶은 들기름은 안 되고 볶지 않고 짜낸 생들기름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뇌의 60%는 지방인 바로 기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주 좋은 기름을 먹어줘야 뇌세포막이 튼튼해지고 신호 전달이 빨라집니다. 그리고 들기름에는 뇌세포를 살리는 오메가3가 무려 60%나 들어있습니다. 식물 중에서 세계 최고 수준이죠. 또한 치매 환자의 뇌는 쪼그라들어 있습니다. 이 들기름이 쪼그라든 뇌에 윤활유를 쳐주고 뇌혈관의 찌꺼기를 청소해줍니다. 아침 공복에 그냥 생들기름을 한 숟가락만 드세요. 계란 노른자와 섞어서 드시면 뇌 흡수율이 2배로 껑충 뜁니다.
단, 산패되기 쉬우니 냉장고에 보관하시고 개봉하면 한 달 안에 드셔야 합니다. 두 번째 보약, 많은 분들이 호두를 생각하셨죠? 호두도 좋지만 동의보감에서 진짜 뇌 건강에 으뜸으로 치는 건 바로 우리나라의 잣이라고 합니다. 그럼 잣의 별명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회송자라고 합니다. 신선들이 불로장생을 위해 먹었던 음식이라 하여 신선식이라고도 불렀습니다. 동의보감에는 잣을 먹으면 피부가 윤택해지고 귀와 눈이 밝아지며 늙지 않는다고 적혀 있습니다. 잣에 들어있는 풍부한 레시틴 성분이 뇌신경 세포를 코팅해줍니다. 깜빡깜빡하는 건망증에는 잣만 한 게 없습니다. 특히 잣은 마른 몸의 진액을 채워주기 때문에 노인성 변비로 고생하는 분들에게도 특효약입니다. 하루에 10알에서 20알 정도를 간식처럼 드세요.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흰쌀죽을 끓일 때에 잣을 갈아 넣고 잣죽으로 드시면 뇌가 번쩍 뜨이는 아침 식사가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가장 싸지만 가장 강력한 보약인 바로 계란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핵심은 바로 노른자입니다. 어? 노른자 먹으면 콜레스테롤 높아지지 않나요? 콜레스테롤 걱정하시죠? 하루에 하나에서 두 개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오히려 계란 노른자에 들어있는 콜린이라는 성분은 우리 뇌의 기억력을 담당하는 아세틸콜린의 원료가 됩니다. 쉽게 말해 뇌라는 자동차에 휘발유를 넣어주는 겁니다. 치매 환자들은 뇌 속에 이 아세틸콜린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계란은 뇌가 굶지 않게 해주는 가장 완벽한 영양제입니다. 계란을 드실 때 채소인 브로콜리, 시금치나 아까 말씀드린 들기름과 함께 드세요. 삶은 계란도 좋지만 소화 흡수를 위해서는 반숙이나 찜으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혹시 전 세계에서 치매 환자가 가장 없는 나라가 어디인지 아십니까? 바로 인도라는 나라입니다. 인도 노인들은 100살이 넘어도 수학 계산을 척척한다고 하죠. 그 비결이 뭘까요? 바로 그들이 주식으로 먹는 노란 가루, 즉 강황이 들어가 있는 인도인들의 주식 카레 덕분입니다. 강황의 노란 색소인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우리 뇌 속에 쌓이는 치매 물질을 싹 청소해주기 때문입니다. 마치 뇌에 녹이 슬지 않게 닦아주는 광택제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동의보감에서도 강황은 나쁜 피를 없애고 기의 순환을 돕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혈관이 막혀서 오는 혈관성 치매를 막는 데는 강황이 최고입니다. 이 강황의 흡수율을 20배 높이는 꿀팁이 있습니다. 강황은 그냥 먹으면 몸에 흡수가 잘 안 됩니다.
반드시 후추를 톡톡 뿌려 드세요. 후추가 강황의 약효를 뇌까지 끌고 들어가는 길잡이 역할을 합니다. 오늘 저녁엔 노란 카레 라이스에 후추를 살짝 뿌려서 뇌 청소 한번 시원하게 해보시죠. 마지막으로 돈 한 푼 안 들지만 가장 중요한 보약입니다. 바로 우리 곁에 늘 있는 물입니다. 에이, 물이 무슨 보약이야? 하시겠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우리 뇌는 80%가 물로 되어 있습니다. 말랑말랑한 두부 같죠? 그런데 나이가 들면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해서 물을 안 드십니다. 몸에 물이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요? 뇌가 육포처럼 쪼그라듭니다. 뇌세포가 바짝 말라서 기억력이 뚝뚝 떨어지는 겁니다. 이걸 뇌 가뭄이라고 합니다. 비싼 약을 먹기 전에 내 뇌가 목마르지 않은지부터 챙기셔야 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마시는 따뜻한 물 한 잔. 이건 자는 동안 끈적해진 뇌 혈관을 씻어내는 생명수입니다. 하루에 7잔, 8잔 억지로 드실 필요 없습니다. 입이 마르기 전에 조금씩 자주 미지근한 물로 뇌를 촉촉하게 적셔주세요. 그것만 해도 건망증 절반은 사라집니다. 자, 이렇게 뇌를 채워주는 음식 5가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제 영양분을 가득 채웠으니 잠든 뇌를 깨우는 운동을 해볼까요? 지금 바로 따라 해볼까요? 도구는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의 10손가락만 있으면 됩니다. 손가락을 갈고리처럼 구부려서 이마 위쪽 헤어라인, 머리카락 시작점에 댑니다. 그리고 정수리를 지나 뒷목까지 시원하게 쓸어 넘기세요. 마치 빗질을 하듯이요. 두피는 뇌를 감싸고 있는 피부입니다. 여기를 자극하면 뇌 혈류량이 3배 이상 빨라집니다. 특히 정수리 한가운데 있는 백회혈은 만 가지 기운이 모이는 곳입니다. 여기를 톡톡 두드려주면 머리가 맑아지고 치매가 예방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30번, 자기 전에 30번. 이것만 해도 머리가 멍한 증상이 싹 사라집니다. 마지막으로 뇌세포를 춤추게 만드는 손가락 체조입니다. 손은 제2의 뇌라고 하죠? 손을 많이 움직여야 뇌가 늙지 않습니다. 1단계는 손끝 박수입니다. 손바닥은 떼고 열 손가락 끝만 서로 마주 대세요. 그리고 손끝끼리만 탁, 탁, 탁 부딪힙니다. 눈은 감고 손끝의 감각에 집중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2단계는 가위바위보입니다. 왼손은 바위, 오른손은 보를 해보세요.
자, 이제 동시에 바꿉니다. 왼손은 포, 오른손은 바위. 헷갈리시죠? 헷갈려야 뇌가 운동이 되는 겁니다. TV 보실 때 멍하니 보지 마시고 계속 손을 꼼지락거리세요. 그게 바로 뇌를 위한 에어로빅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해봅니다. 혈관 청소부, 생들기름, 뇌의 보약잣, 기억력의 원료, 계란 노른자, 뇌의 광택제 강황, 뇌의 생명수, 미지근한 물, 그리고 두피 빗질과 손가락 체조까지. 나이 들어서 그래 하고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 뇌는 쓰면 쓸수록 좋아집니다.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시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나이 들면 찾아오는 지긋지긋한 고통인 바로 계단 오르기가 무서운 무릎 통증, 닳아버린 연골을 채워주는 동의보감 관절 비법, 다음 영상에서 그 놀라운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깜빡깜빡해서 걱정인 친구분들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총명한 백세, 동의백세보감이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